자, 이제 서로에게 결혼 선물을 할 차례야. 이건 내 선물. 너무 많이 읽어서 이젠 다 외워버렸어. 박열 씨가 소중하게 간직해줘.
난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름. 나에게 이름을 주세요. 이제부터 가네코 후미코가 아닌 박열 씨 같은 이름. 나 사실 박열 씨 시 처음 본 날 다짐했거든. 언젠가 이 사람을 만나게 되면 꼭 내 이름을 지어달라고 해야지 하고.
그래, 그러자. 아, 뭐가 좋으려나? 아, 그래. 자, 박, 문, 자. 그럴문에 아들 자. 그래 사람 어때?
너무 멋진 이름이다. 우리는 영원히 평생을 기억 속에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이로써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우리는 영원히 평생을 기억 속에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 이로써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It's not secret. 어려운 이야기 모든 순간을 함께 할 순 없지만 그땐 지금을 기억해요. 걸어가는 길
힘들어지면 그땐 뒤를 돌아 걸어가요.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야?
책 같이 읽는 거?
쉬는 거?
여리씨.
알았어.
오랜만이다. <laughs> 자, 여기 내가 좋아하는 데잖아. 어떻게 딱 여길 꼈어?
나 박열이잖아.
<laughs> 당신은 늘 다정했어, 나한테. 아빠 같은 미소에 엄마 같은 자상함, 친오빠 같은 푸근함까지. 지독한 외로움으로 가득했던 그 눈빛들은 참 슬펐지만 그 안엔 세상을 구하겠다는 의지로 가득 차 있어서 나한텐 기적과도 같았어. 그러니까 박열 씨, 여리 씨, 오빠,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당신을 지켜야 돼. 우리가 떨어져 있거나 내가 나비처럼 멀리 멀리 날아가 버린다고 해도 세상을 구하겠다던 당신의 그 빛나는 의지, 적어도 나 때문엔 꺾이지 마. 그 의지가 나로 인해 꺾인다면 난 그게 오로지 내 탓인 것만 같아서 죽음보다도 더한 고통을 만나게 될 거야. 흔들리지 마, 내 남편. 당신은 잘 해낼 거야. 약속한 거야. 알았지? 우정은 눈을 감고,
사랑은 눈이 머는 것이다. 니체. It's no secret. 어려운 이야기.
모든 순간을
함께 할 순 없지만 그땐 지금을 기억해요. 걸어가는 길이
우리 길
힘들어지면
그땐
뒤를 돌아 걸어가요.
빙글빙글 빙. 책 맞아 보일까? 빨리.
<laughs>